안녕하세요. 법도TV 엄정숙 민사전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상속권과 유류분권의 차이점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녀가 여럿인 가정에서 특정 자녀에게만 많은 재산이 증여됐다면 나머지 자녀들에게 억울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민법에서는 유류분 제도가 마련되어 있어 불합리하게 상속된 재산에 대해 유류분 권리자들이 최소한의 지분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이 사망한 경우 법률상 상속권이 개시된 시점이기 때문에 상속인들은 부모님의 재산에 대해 지분을 요구할 상속권이 생깁니다. 다만 상속인들 가운데는 상속권과 유류분권의 차이가 정확히 무엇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아 혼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유류분권은 법률상 상속인이라면 누구나 해당할 수 있고 상속권에 침해가 생겼다면 유류분 반환 청구권이 생기는 원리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법률 용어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용어 설명부터 하고 갈게요. 유류분 제도란 법이 정한 최소 상속금액을 말합니다. 형제가 두 명만 있는 경우 원래 받을 상속금액의 절반이 유류분입니다. 아버지가 남긴 재산이 총 2억일 때 상속금액은 각 1억 원씩이고 유류분 계산으로는 그 절반인 5천만 원씩이 됩니다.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은 돌아가신 분의 유언에 따라 모든 재산을 물려받은 상속자를 상대로 나머지 상속자들이 유류분 권리를 주장하는 소송입니다. 오늘 주제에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민법에서 규정한 상속권자는 사촌 이내의 친족을 말합니다. 다만 상속 순위에 따라 실질적인 상속권자가 결정됩니다. 즉 법률상 사촌 이내라도 모든 상속권자가 상속을 받을 순 없고 1순위 상속권자가 재산 상속을 받는 대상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1순위 상속권자는 피상속인의 직계 비속이나 배우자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만약 해당 상속권자들이 존재해 있다면 나머지 상속권자들은 후순위 상속권자이기 때문에 상속권을 주장할 수 없게 됩니다. 반면 법률상 규정되어 있는 1순위 상속권자가 없는 경우는 어떨까요? 대표적으로 부모가 없는 사람이 혼인하지 않은 채 사망한 경우입니다. 이때는 법률상 후순위 상속인으로 규정되어 있는 사망한 사람의 형제자매 이마저도 없을 경우에는 마지막 상속순위 사촌인의 방계혈족의 사람이 1순위 상속권자가 됩니다. 따라서 법률상 상속권자가 되는 사람은 1순위 상속인을 뜻하며 1순위 상속권자가 부재인 상황이라면 상속순위에 따라 후순위인 사람이 1순위 상속권자가 됩니다.
반대로 유류분 권리자는 누구를 뜻하는 사람일까요? 유류분 권리자 역시 상속권을 주장할 수 있는 법률상 1순위 상속권자를 뜻합니다. 다만 상속권자와의 차이는 피상속인의 증여 또는 유증 과정에서 특정 상속인에 비해 현저히 낮은 재산을 상속받았거나 한 푼도 받지 못한 상속인이 유류분 권리자가 된다는 점입니다. 이 과정에서 후순위 상속인들이 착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유류분권은 1순위 상속인만 주장할 수 있는 권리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가령 법률상 1순위 상속인도 아닌데 2순위 또는 3순위 상속권자가 유류분권을 주장하는 경우 법률상 권리가 없기 때문에 소송조차 제기할 수 없습니다. 한편 법률상 후순위 상속권자임에도 상속권과 유류분권을 주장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혼인한 사람은 법률상 그의 배우자가 1순위 상속권자가 되지만 아이가 생기기 전까지 부부의 부모도 공동 1순위 상속권자가 된다는 점입니다. 부모는 자녀가 혼인하기 전은 물론 혼인한 후까지도 아이가 생기기 전이라면 상속권과 유류분권을 주장할 권리가 있습니다. 반면 혼인한 자녀에게 아이가 생기는 순간 1순위 상속권이 사라져 상속권 주장뿐 아니라 유류분 권리자도 될 수 없습니다. 오늘은 상속권과 유류분권의 차이점에 관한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상속권과 유류분권 모두 1순위 상속인에게 주어진 권리라는 것이고요. 법률상 1순위 상속인의 상속권이 침해됐을 때 유류분권도 비로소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혼인한 자녀의 부모는 후순위에 해당하지만 아이가 없다면 상속권의 주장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제와 관련된 문의사항이나 유류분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문의사항을 남겨주시면 이메일로 답변 드리고 있는데요. 홈페이지는 네이버에서 법도 유류분 소송센터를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상단 우측에 유류분 상담 메뉴가 보이실 텐데요. 파란색으로 체크된 부분은 명확하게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본문에 궁금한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이메일 또는 유선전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민사 법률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엄정숙 변호사였습니다.